뭐 별게 다 있단 말이야, 관하게.
음,
어쨌든 뭐 각 평양시 군에서 있는 애들만 거기 들어와.
음.
평양시 군이 딱 앉아있는데 그때 벌써 거기 있었어. CCTV가 있었어.
아, 아, 아,
보위부에는, 영창에는. 내가 훗날에 중국 감옥에도 갔댔는데 중국 감옥에다 CCTV 없을 때라.
아, 아,
근데 이북에 그 북한에는 CCTV가 있었어.
아,
그때 벌써 보위부에는 엄청 큰 거, 이렇게 큰 거 달아놨는데.
어, 음.
그래 거기 딱 얼방자 틀고 까딱 하면 안 돼요. 그래 딱 손 이렇게 하고 반성해야 된단 말이야. 조금만 움직이면 거기 안 하기 그 안에는 이제 보위부 소속 애들이지 뭐. 이제 병사 애들이 이제 아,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구타 안에 첫날 구타 엄청 하잖아, 첫날. 첫날 안 때려?
절대로 안 때려.
나 탈영했을 때 엄청, 첫날 엄청 맞았어, 잡혀갔을 때.
아, 안 때려.
<laughs> 첫날.
이게 옛날에는 뭐, 이 남조선 어떤지 모르는데 북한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동지애, 뭐 동지를 사랑하라, 자기 병사를 사랑하라, 이런 걸 많이 한다고.
아, 동지에. 어차피 군대에서는 구타 많잖아, 군대 내에서는.
아니, 이게 만약에 때렸다는 게 이제 이게 보고되면 이 사람은 그냥 그러니까 상관이 상관 제재된다든가, 그렇게 된다고.
응. 아, 아, 그래? 어,
북한이 심하다고. 이게 구타하는 거를 되게 심하다고.
구타에 대해서 엄청 엄격하네.
왜냐하면 구타를 하면 앞으로 전쟁 일어나면 이놈을 쏴야 되겠는데 자기 상관을 쏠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래? 아, 근데 보위부에서 엄청 구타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그거는 이미 이제는 이 사람은 이제는 아니, 이 사람은 이미 이제는 못 쓴다 생각할 때 때리는 거지.
아, 한국 가다 잡혀온 사람들? 아, 그때 한국 가다 이제 잡혀온 사람들 이렇게 때리는 거네, 그러면?
진짜 이 부대에 있는 애들은 없다고 그런 거 절대로.
어, 난 처음 듣네. 군대에서는 구타가 없구나.
없다고.
어.
없어요. 절대로. 만약 때리는 거 상급이 알려지는 순간에는 이 사람은 철당도 되고 술당도 되고 당원이 되잖아.
아, 어,
당원 자격도 없고 엄격하게 취급한다고.
그건 잘 됐다. 잘 돼 있네.
그거는 잘 돼 있어.
어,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가면 이제 만약 움직이면 반성할 때 반성 똑바로 하는 움직이면 불러낸다고.
음,
야! 일어나! 일어나면 이제 손가락 내민단 말이야. 그 철창에.
음.
그러면 이제 권총, 여기 쑤시는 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어,
이 권총에 이게 그 청소할 때 쓰는 거.
어, 청소할 때 쓰는 걸로.
딱 뽑아서 딱 때린다고. 썩 아프지. <laughs> 그냥 손가락이 다, 아, 다 부러질 정도지 뭐.
아프지, 여기, 아파, 이런데, 여기. 아프지.
응. 그렇게 한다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이제 비판서를 쓰는 거지.
어,
야, 뭐 잘못했어. 써봐. 그 비판서 쓴단 말이야. 다 쓰고는 그 다음에 이제 가자. 데려간단 말이야.
음, 음,
그 부대로 간 거야. 저 부대를 다 세워놓고 이제 나를 지금 모방을 생활총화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또 잘못 걸렸어. 그때 또 이제 딱 장군님이 그때 강원도 시차에 갔단 말이에요. 시차에 가는데 우리는 따라다녀야 돼. 이제 군악이니까 항상 우리는 대기 상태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없어졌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문제가 더 크지. 이제 딱 이제 막 누구는 이제 막 예, 쓰고 욕한다고 이렇게 하고 욕을 하고 이제 딱 와서는 그때까지는 이게 군복 입은 상태란 말이야.
음, 음.
딱 와서 모자를 딱 벗겨. 모자를 딱 벗기고 견장을 이제 뜯는 거야. 딱, 딱 뜯어서 모자에 놓고 그다음 조상 이장도 딱 몽땅 이게 달리는 거 다 뜯어버려. 그 다음에는 그 이제는 쫄겨나는 거지 부대에서.
그거 왜 뜯어? 아, 부대에서,
딱 이제 밑에서 다 이렇게 욕 먹고 다 세워놓고 나를 이제 썩어지게 욕하고 이 비판 대상처럼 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 부대에 있는 데서 이제 나를 딱 세워놓고 이제 견장 다 뜯는 거야.
어,
그렇게 해서 나를 어디 데려간가 뭐 군인 단련대란데.
어, 단련대.
그러니까 군인 단련대 이제 6개월이란 말이야.
6개월 받은 거야? 군인 단련대 6개월?
아, 6개월.
어.
그 군인 단련대 6개월에서 그거 딱 버티고 나면 다시 부대로 복귀시킨다.
그렇지, 부대 다시, 남은 기간 다 부대 해야지.
아, 그 6개월, 6개월. 근데 그 6개월을 못 버텼다만 나는.
아, 6개월 못 버텼다고?
거기 딱 가니까 완전히 고난의 행군식이지, 그게. 그러니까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제 시꺼먼 굴로 있지. 담벽에, 새하얀 담벽에 이제. 도주는 죽음이다. 딱 써있는 거 엄청 크게 써있어.
당연하지. 그런 데서.
그 굴이 엄청 크게 써있다고.
어,
딱 들어가면 이제 벌써 쩔어. <laughs> 그게 그 굴을 보면. 근데 그 워낙에 이제 그 사단장 하던 분도 와 있더라고.
어,
장령, 원래 장령인데 거기는 별 사람이 다 들어오는데 단련 군인들만 거기 잘못한 사람들 이제 단련시키는 데인데 <laughs> 야, 그 이제 거기 가면 이제 그 산에다 이제 밭도 일구고 한단 말이야.
어, 음,
나는 뭐 했는가 뭐 밭 일구고 했는데 <laughs> 일이라고 못 해보다 학교 때 농촌지원이랑 가긴 가는데 나는 집에 하더 잘 사니까 자꾸 휘발유 대고 이거 대고 안 했다고 일이란 거.
네,
농촌지원 나가지고 그 맨날 딴따라 나가고 하다니까. 언제 그런 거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막 이제 야, 내 제일 억울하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쫙 종대를 세워놨단 말이야. 아, 흥대를 세워놨지.
네, 네,
흥대를 딱 세워놓고 이제 돌격 앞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앞에 다리 쌩 나는 이렇게 자기 몸만큼 이제 맞는단 말이야.
네,
그럼 그 밑에는 이제 풀이 그 나무가 벽이 다 있어. 이제 뭐 짠 나무들 그걸 밀고 나간단 말이야.
어,
근데 도구라도 줘야 뭐 나가긴데 도구도 없어. 그냥 맨손으로. 그러면 이제 풀을 막 뜯고 나무 뽑고 하면서 빨리 빨리 나가야 뭐 저 끝에까지 그지 목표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밭이 되는 거예요 그게. <laughs> 원래 생산인데
아,
막 뜯고 나가는데 어쨌든 또 천천히 나가면 뒤에서 걷어 찬단 말이야.
근데 힘이 세서 잘했겠는데 그때.
아이고 이게 아니 그게 문제 아닌데 거기 들어가면 한 20일 만에 내가 완전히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는 그래도 누가 때는 좀 힘이 있지.
왜? 그때 몇 킬로야 그때? 어,
누가 서도 막 뽑으면서 가는데
어, 어,
이것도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 막 천천히 가면 뒤에서 걷어 찬다고. 이 그래도 보위부 소속 애들이랑 보위부 애들이지 다 군복 입은 애들이 막 같이 딱 가면 이제 쫙 도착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차렷 하나 차렷 뒤로 돌았다고 자기가 해고 보란다 말이야.
어,
뒤 딱 돌아서 있지. <laughs> 다른 애들은 어떻게 다 뽑았는데 나는 이제 뽑은지 안 뽑았지 내 쪽이만 쫙 뿌리 돌아있단 말이야.
어.
야 이마 다시. <laughs> 아이고 마지막에 이 손톱이 아이 피가 완전 뭐 형편없지.
다 빠지지.
그런 거 하다가 그러면 이제 또 통나무를 또 이제 나눈다고 이제 산에서 이제 그것도 아이고 이게 다 뺏겨진다는데 이게 못 해봤으니까 나는 해본 사람들은 이제 일반 부대에서 있던 애들은 이런 거 해봤으니까 자기는 잘하더라고 요령 있게.
껍데기가 몇 개지?
근데 나는 이거 완전 깡 힘을 하다니까 이 다 뺏겨지고 막 죽겠지. 한 20일 만에 20일 됐어. 20일 만에 그저 키로수가 내가 81kg 됐던데 43kg인가?
와, 43kg까지.
<laughs>
아, 81kg에서 33kg. 와, 대박이다.
제발 완전 그 이제 허약 3단이란 말 그거 보고 허약 어떻게 보는가 하면 사람이 딱 서 있을 때 이제 허약 1단이 뭐냐면 이 가다리 짬으로 이 주먹이 쑥 들어가면 허벅지 사이에 주먹이 쑥 들어갔다 나오면 그게 허약 1단이.
예. 예. 아, 여기 사이에, 허벅지 사이에, 1단계.
예. 그 다음에 이제 3단은 뭐냐면 그 엉덩이에 이제 주먹이 들어가면 항문 쪽에 주먹 들어가면 3단이.
예. 항문에 주먹 들어가면 3단계.
<laughs> 그래 이제 죽기 직전이지. 그래 허약 3단 딱 걸렸지.
3단 걸린 거야?
완전히 뭐 살이 없는데 뭐 완전히.
근데 주먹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아, 엉덩이에.
아니 이 검열한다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안에 넣지는 않는데 본다고 이렇게.
아, 그 사람이 검사, 진짜 그렇게, 어. 아, 보면 육안으로 알 수 있다고?
육안은 알지.
아, 그게 좀 벌어지나 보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설사 만나면 죽어 무조건. 설사를 만나면 무조건 죽는다고. 탈수돼가지고. 그 다음에 딱 오던 게 그 다음에 나를 이제 식당 일 시키다. 그 다음에 일 안 시키고 그냥 뭘 시키면 식당에서 배달, 음식 배달하면서 그래도 먹으라고.
어.
근데 사람이 일단 허약 만나니까 3단 만나니까 음식이 땡기지 않아.
잘 됐네, 잘 됐네. 식당이. 아. 아.
그러다 죽는다고.
아.
음식이 일단 그전에는 그렇게 배고프던 게, 야, 거기는 그때 당시 고난의 행군돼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갈 때잖아.
아니, 뭘 먹었는데 허약까지 와서 뭘 먹었는데, 거기서? 어. 그거 뭐, 어.
근데 이게 다 범죄자들이 지금 여기서 교양받는 사람들 뭐 주겠어? 그냥 이제 강냉이 옥수수 있지.
어, 옥수수.
옥수수, 예. 옥수수 쌀알이, 쌀알도 아니요. 이거 뭐야. 그냥 이렇게 둥둥 이렇게 부대기 같은 거 <laughs> 그런 게 매도리에 시래기.
어,
예, 그 어디 산에서 이제 그 이런 뭐시든 여러 가지 시래기들이 이제 거기 있단 말이야.
어,
그것도 잘 씻지 않아가지고 미팅아리는 맨 모래라고, 모래.
모래,
그 꼭대기만 이제 퍼서 먹는데, 그죠? 소금 조금 넣고. 아무것도, 그거 먹고 사람이 <laughs> 부었다가 처음에는 붓는다고.
어.
그러면 이제 쫙 다 내리고 마지막에 허약인데.
하루에 세 번 먹는 거야, 세 번?
아, 새끼 먹이지, 그거는.
세 번 먹고.
새끼 먹이는데, 그게.
원래 처음에 소금만 먹어도 붙더라고, 얼굴이. 얼굴 소금만 먹어도. 다른 거 안 먹어도 소금만 먹으면 붙던데.
아, 어제 이제 밥은 또 밥을 주는데, 밥이란 게 이제, 요 강냉이다가 이제 콩알, 그 완두콩 요만한 거 6알인가 7알 넣어준다고.
어.
그 밥이 요만해. 딱 한 줌이 한 줌. 근데 사람이 부식물만 먹지. 뭐 다른 반찬이 없지.
뭐 다른 거 밖에 일하러 나가서 먹을 거 없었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없지. 아, 이제 밖에 나가면
예.
주워 먹어야 돼. 그 이게 어디 먹을 데 없단데 이제 주워 없지.
주워 먹을 거 없어?
이제 막 걸어가다가 이제 어떠다가 이제 고추 하나 뚝 떨어진 거 보면 딱 그거 딱 지나 말이야.
어.
그거래.
고추 맛이 있어? 고추 떨어지게?
아니, 고추밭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이제 길 가면서 이제 무슨 흘린 거 <laughs> 막 길 걸어가다 이제 우리 막 풀수도 가다가 이제 그거 하나 딱 건진단 말이야.
어. 어, 흘린 거? 어.
그 고추 하나는 야, 밥을 되게 잘 먹지. <laughs> 엄청 많이 다 고추 하나 먹는 게 막 살 것 같아. 그게.
잡아먹고 이럴 건 없었어?
없지 뭐. 거기는 딱 규율 생활하는데.
뭐, 개구리 이런 거.
뭐 개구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개구리.
거의 없어 거기는.
어.
이게 딱 규율이 이제 이게 총 메고 있다고.
어, 없어?
이게 우리를 지킨 애들은 총 메고 있고, 우리 딱 여기서만 딱 벗어나면 안 된다고.
음. 아, 예.
딱 이렇게 뭐 요만큼 그어놓고 여기서만 딱 일한단 말이야.
예.
왔다 갔다 여기서 벗어나도 안 돼.
어. 어.
그냥 싫다고 쏴 걔네는.
어.
여기서 지금 혁명하러 하는데 우리 지금 혁명하러 하고 있다고요.
어.
<laughs> 그래서 딱 허약 만나서 있는데 우리 그 지도원이지만 지도원이 그게 상좌? 아니 상단계
어.
상위가 딱 대위든 상위든 다 까먹었다. 그 사람이 상위든지 아니면 대위 왔는데 날 찾더라고.
어.
찾던 게 그러니까 내 담당이란 말이야. 야, 이제 4개월만 더 버텨도 된다 나보고 그러더라고.
어.
4개월만 더 버티면 부대 복귀인데 야, 구 좋은 데서 와가지고 4개월 더 버텨봐라 그러더라고. 근데 지금 당장 죽겠는데 내 지금 이러고 가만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죠.
집에서 걱정 많이 하겠더네, 집에서.
야, 집에서는 당연히 걱정하지. 근데 이제 부대에서 알려지지도 않아요 거기.
아, 안 알려줘?
그래 이제 거기 있는데 이제 내가 어디서 내가, 아, 나는 여기서 나가야 되겠다고 느끼는가 하면 내가 같이 식당 공무원 가득 허약 많았단 말이야. 식당 공무원 서는 애인데 걔는 또 정치지도원 하던 애요.
음, 음, 어,
내보다 나이 많아요. 내가 그때 뭐 이제 19살인가 됐는데 내가 18살인가 19살밖에 안 됐어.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은 벌써 29인가 됐단 말이야.
예, 아, 아, 아,
28인가. 그럼 28살, 그 사람 28인가 9인가 됐는데 그건 또 중대 정치지도원이야.
예, 예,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군관학교에서 갔다 와가지고 무슨 일 쳤는데, 아, 이 사람 29이 됐다.
예, 예,
29살. 근데 이제 허약 많은데 같이 식당 공무했다고 하다가 이 사람이 내 옆에서 잤는데 자다가 갑자기 애가 이제 그러니까 그 전날이지. 전날에 그 집에서 면회 왔더라고.
어,
면회 왔는데 이제 나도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아쉽게 화장실에서 뭐 끔찍끔찍 먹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사탕 있지.
예,
엿으로 만든 사탕, 엿사탕이라 있어.
사탕, 어,
엿사탕을 먹더라고. 내가 가만 봤지. 보니까 먹게 하더라 나고. 그래서 머리 끄덕끄덕 하니까 하나 주더라고, 엿사탕.
어, 맛있었겠네.
자, 꿀맛이지. 그 엿사탕 먹었는데 그날이 잤어.
어,
그렇게 하고 잤다고. 둘이 자고 그다음 아침에 또 일어났는데 맛있게 눈 뜨고, 야, 이전 빨리 우리 밥 날라야 된다.
어, 어.
그렇게 깨웠단 말이야. 맛있게 눈 뜨고 죽은 거예요.
왜?
아, 그렇다. 허약 이제는 너무, 이제 얘는 늦었어, 이제는.
아,
예, 이제 너무 숨 계속 가쁘게 쉬던 얘가. 그 사탕 그 전날에 먹고 내가 하나 얻어 먹었단 말이야. 근데 눈 뜨고 죽었더라.
엄청 울었겠네. 옆에서
울기는 감각이 없어, 나는 이제는. 이 감각이 없고. 그래서, 아, 이 새끼 죽은 거. 그래서 눈, 그래, 영화는 본 거 많아가지고, 눈을 내가 감겨졌어, 이렇게.
눈이 감겼었어. 음,
이 감겼는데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딱 손 떼니까 눈이 또 다시 떠지는 거야. 아니, 시골도 다시 딱 했다 또 손 떼니까 눈이 또 떠지는 거야. 아, 이게 아니 되겠다. 그 다음에 딱 눈 이렇게 하고서 한 1분 이상 있었어. 한참 있다 그 다음에 딱 뜨니까 손 떼니까 감겨져 있더라. 그 다음에 걔를 이제 마대리, 우리 마들이, 아니, 마대 아니, 마들이라고 있어.
마대, 마대, 어, 어, 어.
마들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아, 둘이 이렇게 같이 두는 거야.
같이 드는 거야, 둘이?
거기다 놓고 걔를 들고 올라갔다가 산에 올라가서 이제 파는데 힘이 세 파지네. 땅을 파는데,
묻어주려고? 거기서 묻어준,
거기 묻는 데 또 있어.
음,
예, 있는데 이제 우리를 또 지키는 애들이지.
네.
야, 따라오지 뭐. 그렇게 하고 땅을 파고, 야, 너네 똑바로 힘 안 내면 대처럼 된다 하면서 이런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죽으면 죄를 못 씻고 죽었기 때문에 그냥 철전지 원수로 죽는다고.
개죽음이네요. 아,
그 뭐 제대군인도 아니에요, 그거는.
살아나와야 되네, 거기서는. 죽으면 안 되네.
죽으면 완전히.